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울시내 주유소 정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울시내 주유소는 전체 현재는 520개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입주가 주로 대로변 코너에 있어서 건물이나 호텔 등 신축용으로 많이 거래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주유소를 매매하는 경우에는 직영이나 임대 수익용, 즉 시세 또한 시세 차익용, 그리고 건물 신축용 등이 목적이 되겠습니다. 주유소는 아직까지 인기가 있습니다. 서울 시내 차량은 매년 신차가 늘어나고 또 일부에서는 전기차 도입으로 많은 걱정들을 하고 있지만 아직은 10년 정도 있어야 더 활성화가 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또한 또 기존 주유소 자리는 충전소로 대체될 것이기 때문에 아무 문제가 없다는 말씀입니다. 또한 대지 면적이 200평 전후가 되면은 세차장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세차 수입도 아주 좋은 바 기름만 팔아서 남는 것이 없다고 하지만 또 운영하기 나름이 되겠습니다. 주유소의 중점적인 요소는 무엇보다 입지가 되겠습니다. 차량 물동량이나 유동인구가 많은 지역이 또한 인기가 있습니다. 일반 상업지는 땅값이 또 다르고 신축 건물로 짓는 경우에는 지하철 역세권이나 대로변이 여전히 인기가 있습니다. 입지가 좋고 땅값이 너무 비싸지 않으면은, 즉 수지타산이 나오면은 개발업체에서 구입을 또 빨리 하고 또 거래가 또 많이 되고 있습니다. 서울 시내 주유소가 500개, 520개 있는데 매년 또 한 4% 이상이 신축용으로 많이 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결국은 서울 시내 땅과 건물은 한정이 되어 있어서 개발로 하여야 수익성이 있고 경제가 또 활성화됩니다. 왜냐면은 취등록세 등으로 또 세금이 많이 또 들어오기 때문에 국가에서도 세수 확보가 되기 때문에 아주 경제 활성화에도 오히려 신축이나 이런 것들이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시설물이 있습니다. 시설물은 뭐냐면은 저장 탱크 용량과 주유기 대수 등을 말하는데, 저장 탱크는 드럼으로 표기하며 주유기는 복식, 단식으로 구분이 됩니다. 저장 탱크 표기 방법은 한 드럼은 200리터를 한 드럼으로 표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20만 리터는 1000드럼이 되고 하루에 100드럼을 팔면은 2만 밀리리터로 휘발유 1리터가 요즘 판매 가격이 1,600원이 되고 있는데, 그러면 하루 1일 수익이 100드럼을 팔면은 3,200만원이 되겠습니다. 수익이 아니고 수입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월 판매액은 10억 근접하고 3,000드럼을 팔게 됩니다. 리터당 마진이 200원이면은 월 1억 2천만원의 수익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서울이나 지방은 입지에 따라 마진이 차이가 나지만 서울 지역은 땅값이 지속 상승 중이기 때문에 경쟁력이 아주 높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판매량은 식당과 마찬가지로 운영자의 능력에 따라서 차이가 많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서울 시내 매수 찾는 주유소가 되겠습니다. 손님들은 금액대별로 아주 다양하기 때문에 주유소를 가지고 소유하고 계신 분들은 전화 주시면 빠른 시일에 찾을 수가 거래가 가능합니다. 첫 번째는 신축 건물용을 찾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일반 또만 상업 지역이면 더 좋고요. 대지는 200평 전후로 대로변 주유소를 선호하고 시설물 처리는 매수자가 부담합니다. 금액은 300억 이내로 시세, 주변 시세는 주변 땅값 기준 되겠습니다. 그리고 직영용으로 매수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 서울시내 소규모로 대지는 100평 이하도 좋습니다. 금액대는 20억에서 50억 이하로 소형 규모가 되겠습니다. 신규 법인이나 기존 법인이나 신규 법인이 여러 개 구입 예정이 있습니다. 기존 또 주유소 보유 지역을 제외를 선호하지만 일단은 강북구는 종로, 중구, 성동구, 광진구 등이 구입 선호 지역이 되겠습니다. 한강 이남은 관악, 동작, 서초, 강남, 송파, 강동 지역으로 찾고 있으며 물론 영등포, 강서도 아주 선호 지역이 되겠습니다. 강남구는 소형 구매라도 가격은 시세대로 가능합니다. 그리고 서울시내 주유소 매매 정보입니다. 첫 번째 매가 46억은 대로변접이고 대지평수도 100평이 좀 넘습니다. 임대 수익용인데 보증금 1억 5천에 월세 1,300만원 나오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매가 40억 대로변접이고 100평 이상 되고 직영 중이기 때문에 그는 명도 문제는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매가 102억 양천구 대로변접에 있고 대지 평수도 300평 거의 근접하고 일반 주거 3종으로 직영 중으로 건물 신축용으로 추천하고 있습니다. 토지 평당가가 3,700만 원이기 때문에 아주 경쟁력이 있다고 보시게 되었습니다. 3종인 경우에 300평이면은 250%니까 저기 상층부 연면적만 해도 750평이 나오기 때문에 아주 경쟁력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매가 90억 은평구 대로변이 되겠습니다. 대지평수는 200평이 되고요. 일단 대지 면적이 200평 이상이 되면은 주차장을 자주식으로 마음껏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근생 신축용으로 아주 인기가 높습니다. 그 다섯 번째로 매가 92억 노원구 대로변이고요. 대지평수가 300평 이상으로 아주 이것도 보시면은 체감 온도가 올라가실 겁니다. 이상으로 주유소 매매 정보는 전문 컨설턴트와 상담하시는 것이 아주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비교 분석이 가능함으로써 안전하고 자산 정숙의 확률이 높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서울시내 주유소 매입하여 임대 수익이나 매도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 주시면은 아주 빠른 거래도 가능하고 좋은 또 정보들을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 Thank you for reading and watching. 감사합니다.